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승무원들이 왜 체력이 중요한지, 그리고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에서는 어떤 체력 기준을 적용하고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무원들은 항공기 내에서 여러 업무를 수행하고 긴 시간 동안 서서 일하며 승객들의 안전과 편의를 도모하기 때문에 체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비상상황에 대비하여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요구되기 때문에 체력은 승무원이 되는 데 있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먼저 일반 사항으로는 승무원이 되기 위해서 항공 업무에 지장을 주는 병이나 기능장애가 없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성병, 악성종양, 전염병, 전신쇠약, 과도비만이 없어야 하며 내분비장애, 대사장애, 중대한 알레르기, 성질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일하는 데 있어서 장애가 안 되는 정도면 크게 상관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에서는 어떤 체력 기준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를 통해 일반적인 승무원 채용 시 요구되는 신체 조건을 파악해 봅시다. 먼저 대한항공의 경우 혈액, 소변, 흉부 엑스레이, 시력, 신장, 체중, 청력, 혈압, 색맹, 고막 등의 신체 검사 항목을 측정하고 체력 검사로는 악력 테스트, 외발서기, 민첩성, 높이뛰기, 유연성 테스트, 윗몸 일으키기, 사이클, 그리고 수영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아시아나항공에서는 혈액검사, 소변검사, 키 몸무게 측정, 청력검사, 심전도 검사, 고막검사, 혈압검사, 시력검사, 엑스레이 촬영, 척추검사 등의 신체검사 항목을 수행하고 체력검사로는 악력 테스트, 복근력 테스트, 유연성 테스트, 배근력 테스트, 그리고 수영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이처럼 승무원들은 건강한 신체 조건과 어느 정도의 체력을 갖춰야 합니다. 그러므로 승무원들의 꿈인 여러분들은 이런 기준을 잘 알아두고 준비하면 항공사에서 바라는 승무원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승무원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에게 응원의 박수를 보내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